그런데 이것은 틀렸습니다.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
이걸로 뻗지 마요. 아직 몸도 안 풀렸으니까.
방심했다. 이 거리의 주인을 확실히 알게 해주지.
어서 와. 언제나 봄인 내 화원에.
갑니다.
반항하지 마.
꽤 하시네요.
달려!
할 일도 없냐? 작작 찾아오라고! 풍기 몰라를 일삼는 자에게는 자비의 철권을.
아파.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이걸로 모두 끊어내겠다.
핫!
거대한 힘을 산산조각 나버려!
선빵 필승!
받아보시죠.
한심하게 그 성적으로 잘 노나요?
아파. 미안.
핫!
이상한 기분이지?
외침이 들리는가?
불쾌하죠?
슬슬 사라져주겠니?
불쾌하죠? 성적 미달자에게 낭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에 돌려드렸어요.
도망쳐도 소용없어. 이 화원에 출구는 없으니까.
우스운 장난이구나.
하, 체벌이 필요해 보이는군요.
갑니다.
꿈을 베어내라!
내가 경고했는데.
받아보시죠. 갓.
불쾌하군요.
음, 먹잇감이 되어버렸네.
꽤 하시네요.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요.
아파라.
뭐죠? 시간 낭비로군요.
보았습니까? 모든 자가 결국 내 앞에 무릎 꿇는 모습을.
고통 없이 보낼 수 있어.
불쾌하군요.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걱정하지 마. 눈은 감겨줄게.
뭐 불쾌하군요.
감당해 보시죠.
뭐죠?
당신의 소중한 존재부터 없애드리지.
학업 분위기를 망치다니. 강제 퇴거를 명합니다.
아파, 방심했다. 겨우 그 속도로 내가 잡힐 거라 생각해?
보내버릴 거야. 이리 와.
처리하지. 용서를 구하지 않을게요. 변명 따윈 필요 없을 테니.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경외하고
두려워하세요. 언제까지 귀찮게 굴 거야?
바이크를 포기하는 건 없어.
당신을 위한 레퀴엠을 연주해드리죠.
애송이는 안 좋아해서.
불쾌하군요.
최선을 다해줄게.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 꿰뚫자 지크프리드.
왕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문은 닫고 나가다.
뭐죠? 불쾌하군요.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불쾌하군요. 불쾌하군요. 성적 미달자에게 낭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거대한 힘을 산산조각 나버려!
굉장하죠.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끝나고 회식할까? 환자가 오지 않아.
그 성적으로 잠이 오나요?
아, 귀찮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상처가 쑤시네.
승리는 당연한 결과.
비가 오려나?
기뻐할 일도 아니죠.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 처절을 느껴보거라.
저 어스름이 종말의 색일까요?
불불의 의지, 승리를 쟁취하리라.
무리 없다면
당신의 피를 주세요.
이 너머론 보내줄 수 없어.
승리의 비결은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하는 것뿐이에요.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 각오해!
윈드북의 내일을 위해.
승리는 내 것이다.